웰컴 투 파라다이스라는 영화가 있어. 고등학교 땐가 봤는데 배낭여행하다가 만난 남자 셋 얘긴데 같이 어울려 놀다가 며칠 후에 헤어져. 두 명은 자기 나라로 돌아가고 한 명은 거기 남기로 하고. 근데 몇 년 뒤에 그 두 명한테 어떤 변호사가 찾아와. 그때 셋이서 같이 마리화나를 했었거든. 근데 그 남은 놈이 그 마리화나를 갖고 있다가 경찰에 붙잡혔대. 근데 걔가 소지하고 있던 양이 사형에 해당하는 양이더래. 그래서 니들이 가서 같이 했다고 증언을 하면 그 양을 3분의 1씩 나눠 갖는 게 돼서 사형은 면할 수 있더래. 대신 셋 다 똑같이 2년을 그 나라 깜빵에서 살아야 한다고. 그래도 사형은 면하게 해야 되지 않냐. 되게 양심적인 척했던 놈은 그 교도소 환경을 보고 놀라서 도망가 버려. 근데 안 가겠다고 했던 놈은 그 실상을 보고 흔들려. 같이 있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? 결국 양심적인 척했던 놈은 도망가고 갇혀있던 놈은 사형을 면하지 못하고 도와주겠다고 온 놈만 같이 했다고 증언을 해서 교도소에 갇혀버려. 이게 뭔가 싶잖아. 그래서 사형 당일날 교도소 광장에 사형대에서 그놈이 달달달 떨고 있는데 도와주러 온 놈이 그 좁은 교도소 창을 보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야. 나 여기 있어. 내 눈을 봐. 나 여기 있어.
10분? 짧으면 5분? 나 같아도 그 짧은 순간을 위해서 교도소에서 2년을 썩는다 싶더라. 친구도 아니고 아무 사이도 아니었는데. 내가 그래서 이 모양 이 꼴인 거야. <laughs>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런 내가 진짜 싫었거든. 근데 이제부터라도 이런 나를 조금 받아주고 보듬어 주려고.